맞네, 우리 그것도 있던데 여러분들 다들 키 카드 한번 꺼내보세요. 키 카드. 야, 키 카드 어떻게 꺼내지?
키 카드 어떻게
C C C C.
C?
아, 안녕하세요. 아, 접니다.
접니다.
아, 접니다.
접니다.
접니다. 넘어가요. 존나 무서운데?
그니까.
아, 개 무서워.
나 휴훈이 만났을 때 놀랬단 말이야. <laughs> 깜짝 놀랬다고.
우리 어씨 깜짝이야 씨.
야, 깨진다, 깨진다, 깨진다.
야, 누구.
목소리 깨진다, 누구.
왜?
무서워.
힘이.
우리 해솔 혼자 떨어졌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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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문 있다.
문이다, 문이다. 어? 문 열어.
문 있는데 이거. 어?
안 열려.
열쇠가 없어.
F F.
얘들아. 야. 야. 왜 나 버리고 가?
여기 아닌 사다리 그 사다리 찾으라고 한 거 보니까 와, 씨발! 와, 잠깐만요. 왜 나한테? 왜 나한테? 왜 나한테? 내 친구가 죽었어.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누구야 이거? <laughs> 아, 개웃기네.
어디 어디 어디?
여기 문 열어, 문 열어. 오호, 잠깐 도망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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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균형 잡기. 오케이 오케이.
균형 잡기?
<laughs>
오이씨. 어?
해솔이야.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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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떨어졌냐?
진짜 떨어지냐고. 일로 일로 가자 가자.
야, 깜짝이야. 아우 씨.
왜?
잡혔어. 와!
왜? 어디가 어디가? 왜? 어디 어디 어디?
야, 위에 있는.
오! 와!
왜 나야?
야, 저 존나 뛰어, 존나 뛰어. 뛰어, 서휴운 뛰라고.
뒤에 없어, 뒤에 없는데?
권해솔 죽었어.
권해솔 죽었어. 넘어가요.
다행이다.
아, 요거 누가 그거 했었네, 요거.
아, 누가 들어갔네.
수그리고 여기 갔네.
아, 이거 로프 뭐냐고, 씨.
어.
<laughs> 로프 반동이야? 내가 이거 한번 맞춰볼까? 내가 볼 때 형 빨파빨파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했어, 오케이 했어.
뭐야 이거? 와, 오케이
야, 야.
버튼 눌러.
이거!
오케이 했어.
에, 뭐야? 뭐야?
야! 야, 이거 찍었는데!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아니, 혹시 하버드생입니까? 혹시 하버드생이에요?
그냥?
맞아. 아, 문 열어야 돼, 우리. 우리 열쇠 하나 먹었어.
야, 무성아 빨리 가 앞으로. 너 뭐 하는 거야?
아니, 오빠.
어?
내가 오빠 사랑하는 거 알잖아. 쟤 왜 뛰어?
아, 근데 너가 후레쉬를 들었으면 책임져야. 야, 뭐 하냐?
미친!
와, 씨발, 잠깐만! 무서워! 야, 개새끼야!
야!
누구야? 정체를 밝혀라.
나다.
서휴운,
이거 어떡해.
아이고, 아유, 잉, 죽었지? 응, 개꼴 봤지? 개꼴 봤지? 잉, 개꼴 봤지? <laughs>
너 오빠한테 왜 그래?
아, 넘어가요. 일단, 야, 우리 손 좀, 야, 다, 잠깐, 숨 좀 고르자, 숨 좀.
<laughs>
아, 저 사랑입니다.
자, 아, 자, 야, 접니다. 아, 사랑합니다.
갑니다.
걱정입니다. 걱정입니다.
<laughs> 개 무섭다.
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사랑합니다. 아, 사랑합니다.
어.
사랑입니다.
<laughs> 진짜 너무 무서워. <laughs> 야, 이게 어떻게 2,000원짜리 게임이야.
아.
이게 어떻게 8,000원짜리 게임이냐고. 문은, 그치.
내려가야 되지 않을까?
진짜 문은 알았는데 이제 어떡하냐? 우리 열쇠 어떻게 찾냐?
먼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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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야, 헬로 어떤 새끼냐? 야, 야, 서휴운 죽었어. 나 대신 서휴운이 죽었어.
야, 민하야! 민하야!
무성아.
내가
나, 아, 아, 권해서, 아, 서휴운 먼저 가.
나가.
이 새끼 이거. 아까부터 이거 맨 앞으로 안 갔어, 서휴운.
맞아, 서희연이 먼저 가.
서휴운 아까부터 앞으로 안 갔어.
나 앞으로 갔었다고.
서희연이 먼저 가.
나 전판 깼잖아.
아, 빨리 가.
아, 빨리 가. 가자, 가자.
이 자식 이거 직박구리 폴더만 찾을 줄 알지. 씨, 앞으로 가잖아.
<laughs>
<laughs>
직방구리 폴더는 씨. 처음을 떨쳐내기 위해 형 우리 다 같이 <laughs> 우리 그 뭐야 꿈빛 파티시엘 노래라도 부를까?
쟤는 왜 또 주문을 외워? 야, 희훈아, 가, 가.
가 가라고.
왜 건너가?
아, 왜?
아니 뒤에 괴물 있다고. 아니 괴물 있다고, 괴물 있다고.
얼굴 봤다고, 얼굴 봤다고, 얼굴 봤다고, 웃고 있는 거 봤다고, 웃고 있는 거 봤다고, 웃고 있는 거 봤다고.
왜?
아니, 봤다고, 저기 봤다고, 저기 봤다고.
안 와, 안 오잖아. 야, 무서워, 어디가? 무서워, 어디가? 그만 가! 무서워, 그만 가! 무서워, 그만 가! 무서워, 그만 가! 안 와, 안 와, 안 와. 가자, 가자, 가자. 일로 와, 아니, 일로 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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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미친놈아, 일로 오라고.
<laughs>
왜, 뭔데? 뭔데?
여기 맞아?
몰라, 무서워. 같이 가자.
끝이 없어.
아니, 우리 같이 가자. 우리 손잡고 가자.
그래, 가자, 가자. 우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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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울고 싶어질 때도 미소 짓게 만드는 마법.
우리 쟤네 버려. 그냥 미소 짓게 만드는 마법. <laughs> 맛있는 것을
맛있는 것을 만드는 것은 생각만 해도 재밌잖아요.
만드는 것은 생각만 해도 재밌잖아요.
<laughs>
야, 우리 미자들끼리 힘 합쳐야 돼.
그래, 그래. 저 쓰레기 같은 늙은이들 저거 갖다 버려, 갖다 버려.
맞아, 맞아, 맞아.
버려, 맞아, 맞아.
포근포근 달콤해.
뽀근 달콤해.
어?
어?
뭐야?
어? 어? 야, 후레치, 후레치, 후레치!
어두워.
어? 무서워, 후레치! 이야!
없어. 나 없어.
오, 만들었어, 만들었어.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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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민하야, 네가 앞으로 가자.
뭐냐?
민하 가자.
야, 씨발!
야! 어?
뭐야, 뭐야, 뭔데?
네.
야, 뭐야 이거?
뭔데? 가자, 가자.
뭔데?
<laughs> 무서워, 무서워, 가자. 앞으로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어?
아, 깜짝이야.
아, 깜짝 놀랐네.
야.
자, 여기로 해볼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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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달리래.
어? 어? 어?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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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오, 씨!
뒤에! 달려! 달려! 뒤에, 뒤에, 진짜 있다. 찔러도, 찔러도, 찔러도. 아! 야! 아! 어!
오케이, 오빠 잘못이야, 이거.
맞아.
도망가!
씨발! 야, 씨발, 익숙해지.
와! 누가 터뜨렸어, 이거?
무성이.
내가.
권해솔.
아니.
권해솔. 좆됐잖아, 여기 앞에 있잖아.
어?
어, 아, 들어가니까 또. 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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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